블랙핑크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블랙핑크의 뚜두 뚜두 디디유 디유 디디유 디유 안무 영상이 유튜브 조회수 일억 건을 돌파했다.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블랙핑크가 춤추는 모습을 담은 이 영상은 이십일 오전 일억 뷰를 달성했다. 뮤직비디오가 아닌 안무 영상 일억 뷰는 이례적이다. 양손으로 권총을 쏘는 듯한 포인트 안무는 세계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지난 유월 십오일 공개된 블랙핑크 첫 미니앨범 Square Up, Square Up 타이틀곡 뚜두뚜두 뮤직비디오는 공개 이후 육십팔 일 만에 삼억 뷰를 돌파한 바 있다. 케이팝 그룹을 통틀어 역대 최단 시간 기록이다. 이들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천백팔십구만 명으로 케이팝 그룹 가운데 가장 많다. 아울러 이들이 지난해 유월 발표한 마지막처럼 뮤직비디오는 사억 뷰를 눈앞에 뒀다. 블랙핑크 뚜두뚜두 안무영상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클라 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 열한 시 이십 분 송고.